아, 사람 무시하지 마요. 나 거짓말 같은 거 안 해.
실례지만 무슨 일 하세요?
노량진에서 구급시험 준비하는데요.
고향은?
전남 영암. 평생 농사짓고 산 우리 엄마 소원이 아들 넥타이 메고 출근하는 거거든.
그럼 살펴가세요.
아직 내 얘기 안 끝났는데?
프로필이랑 신발이 안 어울려요. 세상에 어떤 고학생이 400만 원짜리 커스텀 수저를 신어요? 그쪽 액센트에 전남 영암은 없고. 내가 시간 낭비 안 해도 될 이유 충분하죠? 그럼
여우고개요.
여우고개?
거기서 봤어요, 그 남자.
신혼미상의 제보자 말을 내가 어떻게 믿죠?
직접 확인해보면 되잖아요.